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아름다운 자연 배경 속에서 사랑에 빠진 커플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청명한 물이 반짝이는 호수 근처에서의 기념사진은 아르헨티나 산 라파엘만의 특별한 추억을 남깁니다. 이곳은 결혼식이나 특별한 순간을 기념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산 라파엘의 숨겨진 보물인 이 호수는 푸른 물과 주변의 웅장한 산들이 어우러져 마치 자연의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듭니다. 하이킹이나 자전거 타기 좋은 트레일이 있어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황혼이 깃든 저녁, 산익선에 걸친 환상적인 보름달은 진정한 로맨스의 순간을 만들어줍니다. 고요한 밤의 분위기 속에서 별빛 아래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는 소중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아르헨티나 산 라파엘은 낮뿐만 아니라 밤에도 매혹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산 라파엘의 타워인 앰퍼샌드 스위트 호텔은 현대적 편안함과 우아함이 조화를 이루는 사성급 호텔로 최상의 시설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가족과 비즈니스 여행객 모두에게 적합하며 다양한 스파와 레스토랑 옵션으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타워인 앰퍼샌드 스위트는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필요를 충족시킵니다. 아늑한 더블룸부터 넓고 여유로운 one bedroom 스위트까지 모든 객실은 최신형 위성 티비와 고급 세면도구를 갖추고 있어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완벽한 공간을 찾아보세요. 지역의 매력을 만끽하기에 최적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타워인 앰퍼샌드 스위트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세련된 인테리어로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가족이나 비즈니스 여행 모두에 적합한 이곳에서 고요한 휴식을 취하며 특별한 경험을 즐겨보세요. 헬스장, 야외 수영장, 스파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타워인 앰퍼샌드 스위트에서는 몸과 마음을 재충전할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카지노와 바에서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다양한 오락 활동으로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보세요. 호텔 내 아늑한 레스토랑에서는 아르헨티나 전통 요리부터 현대적인 퓨전 요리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객실 서비스도 제공되어 여러분의 편안한 공간에서 맛있는 식사를 누릴 수 있습니다. 타워인 앰퍼샌드 스위트에서 특별한 다이닝 경험을 즐겨보세요. 산라파엘의 Alma de Campo에서 편안하고 쾌적한 시간을 보내세요. 멋진 수영장과 정원, 모든 편의시설이 갖춰진 객실이 있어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산라파엘 내에 위치한 Alma de Campo에서 머물며 편안한 객실을 경험해보세요. 각 객실은 전용 욕실과 최신 시설이 갖춰져 있어 당신의 완벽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에어컨과 평면 티비, 그리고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어 모든 필요를 충족시켜줍니다. Alma de Campo는 탁 트인 정원과 매력적인 테라스를 자랑합니다. 수영장에서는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까지 제공되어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전용 주차장도 완비되어 있어 차량 소지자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추가적인 편의시설로 구비된 주방에서는 요리를 즐길 수 있는 오븐과 토스터가 있어 손쉽게 맛있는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거리에 다양한 관광명소가 라스폴로츠 되어 있어 여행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Alma de Campo에서 특별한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호텔 달리아르헨티나에서 편안한 숙박을 즐기며 산 라파엘의 매력을 탐방하세요. 다양한 바시설과 친절한 서비스, 훌륭한 위치로 특별한 여행 추억을 만들어드립니다. 호텔 달리는 현대적이고 아늑한 객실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편안한 숙박을 돕습니다. 각 객실에는 최신형 텔레비전과 고급 린넨이 갖춰져 있어 여행 중에도 최고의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의 안성맞춤인 다양한 객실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아름다운 산 라파엘에 위치한 호텔 달리는 조용하고 안락한 분위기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이곳에서는 귀여운 인테리어와 세심한 서비스로 여러분의 여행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주변 명소를 쉽게 탐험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있습니다. 호텔 달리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춰 여행자들에게 최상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컨시어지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어 언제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짐 보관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어 체크인 및 체크아웃 전후에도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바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함께 더욱 특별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든 요리를 제공하는 레스토랑과 바가 있어 아르헨티나 전통 음식을 맛보며 여행의 즐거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 특별 이벤트와 라이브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드립니다. 호텔 달리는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펼쳐지는 산 라파엘에서 멋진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교통 편의시설과 밀접한 위치 덕분에 소중한 여행의 시작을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라면 더욱 특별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